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클릭마켓의 신선한 국내산 얼갈이배추 4kg 넉넉한 용량으로 김장 준비 걱정 끝. 지금 바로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싱싱한 얼갈이 단배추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풀무원 고단백 수제두부 200g. 신선하고 건강한 두부 한 모가 3,480원에 제공됩니다. 든든한 단백질 섭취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풀무원 요리육수 해물 2개. 신선한 해산물 풍미 가득한 육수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요리의 깊이를 더해줄 훌륭한 선택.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2위입니다. 이디야 바닐라 믹스커피 1L 2개. 놀라운 46% 할인. 향긋한 바닐라 풍미 가득한 커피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부드러운 달콤함이 당신의 일상에 행복을 더해줄 거예요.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 곰곰 특등급 국산콩 무농약 콩나물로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 깨끗하게 키운 콩나물, 맛있는 요리에 듬뿍 넣어보세요.